받아가시고 또 먹지 못한 부분 있으면은 그냥 그 폐기 처분하시면 됩니다. 무슨 말씀은 알겠죠? 네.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초대장은 그 오늘만 발급됩니다. 어 오늘 뭐 이백 명 왔다면 이백 명 한해서만 나눠드립니다. 그래서 질서를 지켜주셔야 돼요. 질서를 안 지키면은 뭐가 일어나죠? 예, 사고가 일어나죠. 그래서 질서 있게 한 명이라도 다치면 안 됩니다. 예, 질서를 딱 지켜주시면은 이름을 딱 불러주시면은 그 초대장을 한 장씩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그 두 장 받아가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오늘 열다섯 명은 우리 그 단체 사진을 거기서 찍습니다. 그래서 가지 마시고 단체 사진 다 찍고 난 뒤에 어, 초대장을 받아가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네, 심사 집계하시는 동안에 우리 초대 가수 이천성 목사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로 맞아주십시오.
다들 긴장하셨나요? <laughs> 하셨나요? 네, 우리가 정말 이것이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우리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그 생, 주신 생명을 감사해서 찬양한 줄 믿습니다. 이 시간 생명나무 잘 아시는 찬양인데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. 갈보리 언덕에 주님의 십자가 그 피로 내 죄를 깨끗하게 씻었네. 아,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. 나는 다시 태어났네. 그 이름 생명나무라. 절망과 고통의 세상 길 헤맬 때 예수님 품으로 나를 인도하셨네. 아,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. 나는 다시 태어났네. 그 이름 생명나무라. 지나온 인생길, 지나온 인생길 부끄러움 뿐이지만 주님의 은혜로 감사만이 넘치네. 같이 합니다. 아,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. 나는 다시 태어났네. 그 이름 생명나무라. 나는 다시 태어났네. 그 이름 생명나무라. 할렐루야.
아유, 우리 이찬성 목사님 열창이었습니다. 자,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드디어 심사위원 되시는 김영만 목사님의 심사 발표가 있겠습니다. 큰 박수로 목사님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